여러분 안녕, 한율티비의 한율입니다. 여러분, 제가 제 친구들이 제가 노래를 잘 부른대요. 제 친구들이 왜 노래하는 콘텐츠는 안 올리냐, 춤도 좀 올려라, 아니 춤만 올리지 말고 노래도 좀 올려라 이런 소리 많이 해서 노래를 한번 올려볼까 생각 중인데요. 근데 그렇게 잘 부르진 않아요. 그냥 일반 초등학생 노래 수준인데요. 앉아서 얘기합시다. 일반 초등학생 수준인데요. 친구들이 자꾸 불러라 불러라 하니까 아, 엄청 고민인데 부를지 말지. 아니 제가 지금 이게 스노우로 찍고 있어서 그렇긴 한데 어쨌든 보정이 너무 심한데? 그죠? <laughs> 보정이 너무 심해서 보세요, 보세요, 잘 보세요. 얼굴 작아지는 거 보세요. 다시 다시. 그죠? 얼굴 겁나 갑자기 작아지죠? 얼굴 갑자기 작아졌죠? 그래요. 그래서 노래를 불러보려고 하는데 아, 노래를 불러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음, 뭘 불러볼까요? 제가 못 부른다면은 원곡자분들께 너무 죄송한데 아, 일단 애들이 애들이랑 하게 때 사건의 지평선을 불러가지고 사건의 지평선을 <laughs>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저기 사라진 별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요 부분 한번 불러볼게요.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음, 어때요? <laughs> 제 생각에는 아무리 들어도 그냥 일본 초등학생이 그런 노래를 부르는 그런 느낌인데 음, 음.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제가 노래방 가면 꼭 부르는 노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태연님의 투엑스인데 그거 한번 불러볼까요? 불러볼까요? 아, 일단 불러볼게요. Gonna bucket 부르고 투엑스 여기부터 한번 불러볼게요. Gonna bucket 부르고 투엑스 빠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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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빠바밤 gonna pocket put it go to X. Ooh, say bye. Ooh, gonna pocket put it go to X. 좀 이상해 왜 둘 사이에 너만 너만 <laughs> 보이는 걸까? 내 까다롭고 힘든 아이라 이런 피곤한 생각만 한데 오늘 난 눈 문자 속이 새로 산 티셔츠 그 얘기뿐이야. 이제야 난 알 것 같아. Gonna pocket put it go to X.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어쨌든 빠빠이 빠빠이. 제가 노래를 잘 불렀으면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아, 노래를 잘 불렀다면 좋아요, 아니, 내가 노래를 잘 불렀다 하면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또 들어주면 했다 하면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내 생각엔 좀 별로였어요 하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 <laughs> 빠빠이!